혈원들이 렙업을 재밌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고, 어떻게 하면 공정하고 의심 안 받고 깨끗하게 진행을 할 수 있을까? 자, 오십오 렙, 야, 육십오 렙 이상은 오른쪽으로 멀리 가세요. 대맹이 오른쪽으로 멀리 가고, 육십오만 미만은 왼쪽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원래 이거를 다 통일하려고 그랬는데 이 이벤트를 진행하면, 다크 형님 안 오신가? 이 이벤트를 진행했을 때 억울하신 분들이 있더라고. 고렙들은 억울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고렙이랑 나눠서 합니다. 자, 칠십 렙 이상, 육십오 렙 이상은 오른쪽. 소드 변신 이상, 소드 변신에서 육십오 이상 오른쪽. 자, 육십오 미만 왼쪽 갑니다. 자, 왼쪽 갑니다. 자, 이거는 선, 자, 일단은 고렙형들은 대기. 오케이? 고렙형들 대기. 왼쪽부터 진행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드릴 거예요. 자, 왼쪽에서 일 등 오백만. 오른쪽에서 일 등 오백만. 오케이? 한 명씩. 오케이? 한 명씩, 오케이? 자, 이거는 굉장히 공정한 게임이 될 거고요. 자, 일단은 왼쪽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아주 재밌는 사람, 사람 수가 차이 나지 않나요? 이거는 공정한 게임이에요. 자, 형님들. 형님들이 이건 시청자분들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공정하게 하려고 그랬더니 시청자분들이 도와줘야 돼요. 자, 형님들 그냥 아무 단어나 써주세요. 채팅창에 아무 단어. 카페 검색을 할 거예요. 카페 검색을 할 거예요. 아무 단어나 써주세요. 아무 단어. 광복절, 광복절, 광복절이 제일 먼저 나왔죠? 광복절. 이거는 공정을, 광복절, 카페 맨 끝자리 회원수 삼. 자, 삼. 자, 그 다음 단어. 또, 형님들 아무 단어. 아무 단어나. 노포, 노포경. 저 병신새끼. <laughs> 진짜. 카페 회원수, 야, 카페 회원수 댓글로 갈게요. 삼. 아, 나 비용신. 다음. 다음. 자, 아무거나. 올림픽. 좋습니다. 올림픽. 카페 회원수 사. 잠시만요. 카페 회원수 사. 아, 진짜, 씨발, 진짜 좆같은 단어 쓰면 죽는다, 진짜. 어? 첫날 밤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날 밤. 첫날 밤. 카페 회원수 이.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손흥민, 손흥민으로 가겠습니다. 손흥민, 아주 반응 좋네요, 형님들. 카페 회원수 삼. 자, 됐죠?
삼삼사이삼. 자, 저랩들 이벤트입니다. 경험치 끝자리 다섯 자리를 삼삼사이삼으로 맞춰서 제일 먼저 사진을 찍어서 경험치와 아이디가 보이게 올려오신 분께 첫 번째한테 오백만 드립니다. 삼삼사이삼. 삼삼사이삼. 제가 이거를 테스트를 해봤을 때 네 자리는 너무 빨라요. 그리고 이거는 고랩들이 불편해요. 고랩들은 억울합니다. 그래서 저랩들만 합니다. 어떤 개새끼가 여기다가 타타치냐. 기태강 너 나가라. 가태강아 넌 여기다 타자친다. 너 여기다 씨발 꺼져 너는. 자, 삼삼사이삼. 삼삼사이삼. 맞춰오세요. 삼삼사이삼. 이래야지 혈원들이 렙업도 합니다. 삼삼사이삼. 나 같으면 한번 뒤져요. 뒤져요. 경험치 레벨도 올리고 혈원들도 보내버리고. 아셨습니까? 이렇게 해서, 왜냐면 이거를 공정하게 하려고 그랬더니 육십오 렙들은 절대로 못해요. 이상들은. 맞죠? 공정하지 않죠. 그래서 따로 뺐습니다. 자, 십 퍼센트대는 어떡하냐고. 뭔 상관이냐고. 십삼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어떻게든 끝자리 다섯 자리를 맞춰야지. 렙업 하세요. 마을에만 처있지 마시고. 자, 첫 번째 이벤트고요. 아니요, 네 개는 쉽습니다. 첫 번째로 저한테, 자, 핸드폰으로 자기 경험치랑 아이디를 보이게 하고 사진을 찍고 사진을 보내주고 계정 비번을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삼삼사이삼이고요. 자, 두 번째. 이거를 원래 혈원 전체로 하려고 그랬다가 이걸 혈원 전체로 하면 아크 이상들은 욕할 것 같아요. 이 씨발년 할 것 같아요. 맞출 수가 없어요. 육십오 렙 이상은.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딴 걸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잘 들으세요. 아덴 마을을 돌아가시, 돌아다니다 보면 셀마, 벽, 버클리, 뮤라스, 마틸다라는 엔피씨가 있습니다. 이 네 개의 옆에서 사진, 김치라고 하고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세요. 선착순 한 명. 아덴 마을에 있습니다. 제가 다 돌아다녀봤어요. 셀마, 버클리, 뮤라스, 마틸다입니다. 셀마, 버클리, 뮤라스, 마틸다. 옆에서 김치 찍으세요. 전 이미 찍었습니다. 거짓말이냐고요? 거짓말이냐고요? 전 이미 찍었어요. 여기다가.
Don't mess with me. Party is illegal.
자, 선착순으로 카톡으로 사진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Don't mess with me.
자,
I am the law.
자, 형님들에게 또 좋은 소식 하나 얘기 드릴게요. 자, 제일 먼저 발견한 사람은 그걸 죽여버리세요. 그럼 조금 이따 리젠 됩니다. 자, 나만 찍을 거야! 나만 찍을 거야! 자, 더블유에이치 육십육으로 선착순. 자, 저랩들은 삼삼사이삼을 제일 먼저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고랩들은 셀마, 버클리, 뮤라스, 마틸다. 뭐야, 벌써 사진이 왔어.
Party is illegal.
세피로스가 있었어요? 세피로스는 없어요. 셀마, 버클리, 뮤, 마틸다, 뮤라스예요.
Mess with me.
야, 네가 마음대로 찍지 마!
I am the law.
버클리 인정, 진짜. 자, 잠, 자, 형님들 뭔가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 네 장을 한 번에 보내세요. 무슨 말인지 알죠? 카톡에 한 장씩 보내지 마세요. 네 장을 한 번에. 아, 세피로스는 혈원 아이디였어. 찍은 거야? 오케이. 네 장을 한 번에 보내세요. 셀마, 버클리, 뮤라스, 마틸다. 저랩들은 삼삼사이삼을 맞추고 스샷을 찍어서 카메라를 찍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똥수저스를 렙업하시고 육십오 렙 뛰어! 형님들, 형님들 그래도 봐봐요. 형님들 혼자라, 혼자라서 혼자서 렙업하면 재미없죠. 근데 이런 타이틀이 있으면 재밌다? 인정하십니까? 내가 이거 저랩들은 조금이라도 렙어라, 렙업이라도 시키려고. 인정하십니까? 다섯 자리입니다. 자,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릴까요? 어디서 사냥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영 점 영오를 줘. 영 점 영오를. 근데 너는 영 점 영이오가 필요해. 혈원을 불러 파티를 해. 밥만 먹어. 센스 있게 방갈이를 하세요. 자, 머리 쓰시는 분들이 먹는 겁니다. 대가리 줄. <laughs> 자, 뭐야, 벌써 왔어? 자, 한 번에 보내라고, 한 번에! 세피로스야, 한 번에 보내, 한 번에! 한 번에 네 장을 보내! 왜 하나씩 보냅니까? 한 번에 네 장을! 자, 현재 지금 두 명이 두, 사진 두 장씩 보냈어요. 두 명이 두 장씩 보냈어요. 벌써 두 개만 찾으면 됩니다. 아, 진짜 방송 알람톡에다 보내지 말라고. 이거 누구야? 맞췄어. 뭐야, 이 새끼 삼삼사이삼이야. 너 아이디 뭐야? 아이디 뭐야? 이게 마, 야, 너 계정 비번 줘요. 이게 내가 계정 비번 주세요. 이거는 포토샵이면 넌 추방입니다. 너 아이디 뭐고 계정 비번 줘. 아이디, 계정 비번. 은인, 은인이죠. 지금 여기 서 있는 건 은인이죠. 자, 이 사진에 자이언트가 있었나요? 계정 비번. 자이언트 너네. 자, 계정 비번 주세요. 카톡으로 계정 비번 주세요. 뭐야! 지금 육십오 렙 이상 벌써 세 장 사진 왔습니다. 세 장 사진이 왔어요. 벌써 세 장까지 왔습니다. 누구 세 장 왔어요. 지금 벌써. 한 장 남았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빨라? 계정 비번 줘. 아, 계정 비번 적고 있어요. 아, 계정 비번 적어주고 있어요, 은인. 야, 맞췄어. 삼삼사이삼을. 병, 와, 씨발. 내가 형님들, 왜 내가 형님들한테 카페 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단어를 얘기해달라 그런 줄 아세요? 야, 성태야, 네 측근한테 이거 맞춰놓은 다음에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할까봐. 공정하죠? 인정합니까? 인정합니까? 여러분들이 쓰신 그 그대로 간 거예요. 랜덤으로. 삼삼사이삼. 전 깨끗한 걸 추구합니다. 자, 형님들 계정 비번에 오티피까지 싹 다 불러준다고 합니다. 이건 인정? 안 들어가도 되겠죠? 리스까지 했어요. 인정? 포토샵 아니에요. 너무 당당해요. 내가 계정 비번을 보내라는 이유는 거짓말 할까봐인데 바로 보내고 리스했어요. 인정하십니까? 이러면? 아, 나 지금 채팅창을 꺼버렸다. 좆됐다.
와, 좀 어떻게 맞췄지? 운이 좋았나 보다. 자기 경험치랑 비슷했나봐. 자기 경험치랑 비슷했나봐. 자기 경험. 형님들 깨끗한 건 인정하시죠, 일단. 뭐 조작이나 이런 소리 개소리 하지 마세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깨끗한 건 인정하죠. 쉽지 않죠. 근데 이거를 제가 네 자리를 제가 해봤는데 할 수 있어요. 네 자리는 금방 하더라고. 내가 했는데도 그렇게 오래 안 걸릴 것 같더라고. 그러면 이렇게 많은 사람은 금방 끝날 것 같아서 다섯 자리로 했는데, 자, 지금 사진 지금 세 장 준 사람 두 명 있어요. 사진 세 장 준 사람 두 명, 육십오 렙 이상 이벤트 두 명. 와, 오, 다섯 자리면 오래 걸리겠지 했는데 이렇게 빨리 끝나? 와, 와, 진짜 내가 씨발 이거 네, 세네 시간 걸려가지고 생각해낸 이벤트를 씨발 새끼들이 바로 끝내보니까 존나 허무하네. 아니, 이러니까, 애, 아, 나 이거 진짜 공정하게 하려고 어떤 식으로 할까 생각 존나 하고 지금 막 네 시간을 고민했는데 잠 못 자고. 와, 이게 똑같은 거 안 하려고요, 이벤트를. 형님들, 렙업 하시고 이제 육십오 렙 이벤트만 남았습니다. 육십오 렙 한 명 더 뽑자. 뽑긴 뭘 더 뽑아. 그냥 있어, 이 새끼야. 돈 없은 게. 야, 이 개새끼야. 뭐 내 돈이 씨발 땅에서 솟구치냐? 그리고 제가 세 번째 이벤트, 원재랑 만만이랑 사또가 오면 같이 하고 싶은 이벤트가 있어요. 그건 콜로세움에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집중을 해야 돼, 해줘야 돼요. 되게 재밌는 게임이 될 거예요. 대신에 거기는 아덴을 좀 많이 걸어서 한 오천만 정도 걸라고 해, 했습니다. 예. 그래서 고생한 원재나 사또나 어, 만만이 중에 일, 그쪽 팀이 우승하면, 예를 들어 만만이 팀이 우승하면 만만이 천만 갖고 나머지 사천만으로 분배. 이렇게 갈라 그랬는데, 자, 그거는 그 세 분이 방송을 들어오시면, 자, 아직, 아, 그거 근데 여러분 재밌을 거예요. 와, 나 그거 생각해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맨날 가위바위보 하고 막 이랬더니, 그러니까 좀 더 재밌는 거 없을까를 막 생각하다가 어저께 자기 직전에 생각해낸 겁니다, 그건. 예. 이거는 방송에서 아예 해본, 시도해본 적이 없어요. 약간 복잡할, 야, 왔다. 왔다. 자, 볼게요. 네 장의 사진이 왔습니다, 형님들. 자, 볼게요. 규일님. 오사칠이에요. 자, 설마.
필리핀이라서 좀 답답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제일 먼저 왔어요, 이분이 내장이. 자, 셀마 인정. 여러분 인정? 씨발 거, 또 내장 언제 보고. 셀마, 버클리, 뮤라스, 마틸다. 십칠. 사진 저화, 사진 저화질로 보내라, 이제부터. 형 피곤하다. 어? 마틸다 인정. 야, 이걸 찾았어. 마틸다 인정. 마틸다 인정. 야, 이거 아덴마을 가서 제가 한 건데, 와, 진짜 대단하다. 예. 여러분들 리니지 내에서 뭘 찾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노력 많이 했습니다, 이번에. 버클리 인정. 마지막. 아이, 조또리리 어서와. 여러분들 이런 이벤트 좀 재밌죠, 근데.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 안 해도 좀 재밌죠? 그냥 보는 것도 애들이 과연 어떻게 할까? 아이, 저도 어서오고. 아, 근데 솔직히 네 시간 생각해낸 건데, 이거. 공정한 걸로 하려고. 근데 씨발. 뮤라스가 제일 찾기 힘들었을 때 찾았어. 인정. 오사치 대박. 인정. 예. 아이, 너 저리 가. 오사치 인정. 아이, 옆집 개방부 부성 백 개 두구두구 사랑해요. 형님 감사드립니다. 아이, 또 고생했다고 또 재미있다고 또 형님 물풍선 백 개를 형님 감사합니다. 자, 일단 오사치와 은인한테 오백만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은지가 이거 캐릭 하다가 뒤졌대요. 카오다이 해가지고 뭐, 뭔, 뭘 떨건지 몰라. 세 개 떨궜대. 근데 방송 중인 조또리한테 귓말해가지고 먹어달라 그랬더니 먹고서 풍선 달라 그랬대. <laughs> 그래서 그냥, 아, 됐다 그랬어. 내가 괜찮다고. <laughs> 예, 그래서 그냥 받지 말자 그랬어요, 제가. 자, 오 완력각방 사마투 육십부. 그냥 줬으면은 풍선 주-, 줬을 텐데. 예, 오사츠. 자, 형님들 이거 오사츠 축하한다고 얘기해주세요. 그리고 응내나, 그거 놔줘. 떨궜으니까 천 개. 원래 줄라 그랬다며. 그거 나, 놔줘. 어, 그거 놔줘. 자, 오사츠 축하한다고 형님들 혈창에.
어, 오사주 축하한다. 쩔었다. 그리고 은인. 이거는 은인 어딨어? 은인한테 나 인터뷰 좀 하고 싶다. 은인 어딨어? 아, 접속을 한번 할까요? 아, 됐어. 믿어요, 믿어. 이거 접속하려면 삼 분 뜨고 짜증납니다. 예, 그냥 믿을게요. 왜냐면 형님들, 이거는 믿는 게 맞, 맞는 게, 왜냐면, 확실하게 해요. 또, 아, 알겠습니다. 계정 비번 들어가겠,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예, 확실하게. 아, 아, 이런 거 빨리빨리 그냥 믿어버리고 그냥 치워버리는 게 난데. 자, 기다, 믿, 믿죠? 예, 갑니다. 삼삼사이삼이었죠? 과연. 장비는 뭐 구경할 거 있겠습니까? 아, 솔직히 저는요, 이거 거짓말인지 아닌지, 이 카톡이 오는 속도만 봐도 알아요. 이게 포샵인지, 포샵인 애들은 당황해가지고 계정 비번을 바로 못 줘. 인정? 여러분? 근데 얘는 다 줬어. 아, 뭐야, 아이디를 왜 두 번을 보냈어? 이 새끼 무슨 비번에, 야, 비번이 무슨 씨발 국가, 국가 보안 걸려 있어? 뭐 이렇게 씨발 정신 나갔어? 뭐 이렇게 섞어놨어? 불러줘. 아이, 뭐라고 하지 마세요. 뭐라고 하지 마세요. 자, 자, 형님들, 그리고 이거는 미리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이벤트는 어떻게 할 것인지 미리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삼삼사이삼. 정말, 과연. 아이, 씨발, 존나 짜증. 아! 자, 이거 보고, 그 다음에 또 뭐 하나 더 보여드릴 게 있어요. 그거 보고, 그 다음에 오늘 세 번째 이벤트 어떻게 진행할지 설명드립니다. 존나 재밌을 거예요. 오티피 다시 자꾸 그러지 마. 그냥 그 내가 봤을 때는 형님들, 조또 내가 봤을 때 그 조또리가 그 상황을 어떻게 좀 재밌게 만들어 볼라 그랬는데, 에? 걔가 안 줄 생각이 아니라 그 상황을 재밌게 만들어 볼라 그랬는데 애 자체가 워낙 아니라고요? 내 상황을 몰라서. 에? 그냥 그 자, 상황을 좀 웃기게 만들고. 인정. 형님들 인정? 형님들 눈으로 보셨습니까? 포샵 아닌 거 인정? 삼삼사이삼 맞췄어요. 다섯 자리. 인정. 포샵 아닙니다. 뭐야? 똥수저 미쳐. 야, 뭐야? 장비가 나보다 더 좋은데? 랩이 걸레라 그렇지. 랩이 걸레라 그렇지. 이야, 우리 축하합니다. 아, 제가 띄운 건가요? 십사천 이거? 아, 그러네. 이거 내가 띄운 거네. 여기다 풍령 두 단까지 발랐네. 아, 좋네. 와, 야, 이거 오백만 있으니까 룬 하면 되겠다. 어? 룬 하면 되겠어. 축하합니다.